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일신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이제 부개역 그쪽 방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천 끝자락, 부천에 가장 인접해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부천이 조금 생각보다 너무 비싸신 분들, 그러신 분들 살짝 인천으로 들어오셔서 가까운 쪽으로 부천이나 서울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끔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그만큼 가격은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 현장은 독특하게 방 네 개짜리 그리고 탑층 테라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 네 개와 탑층 테라스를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빌라치고는요, 주차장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주차장이 겹주차가 단 하나도 없이 편하게 일렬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 주차 공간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넉넉하게 준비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테라스 타입, 정말 쉽게 볼 수 없는 탑층 테라스입니다. 탑층 테라스와 그리고 방 네 개 대형 평수, 제가 하루하루에 걸쳐서 이틀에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오 층 건물 중에 오 층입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 층 건물 중에 오 층 꼭대기입니다. 어, 꼭대기에 테라스 있는 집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탑층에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테라스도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니에요. 거실 진출입, 탑층 테라스, 실매물 오백이 호입니다. 오백이 호를 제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키 큰 장으로 세 칸, 그리고 입구 쪽으로는 이렇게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어서 신발장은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하부티움 시공도 당연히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옆, 옆쪽도 보시면 다 유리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어, 돈 많이 들어오는 골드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면은 바닥은, 예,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 바로 거실과 예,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주방이 준비가 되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여기는 정말 탑층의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가 길게 준비가 돼 있어서 테라스 사이즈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근데 향이 조금 아쉽긴 해요. 보편적으로 테라스가 있는 집들은 향들이 북향을 많이 끼고 있습니다. 북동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실링팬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전열 교환기는 제가 항상 설명을 드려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장치라고, 공기청정기 절대 아니고 순환만 해줍니다. 그리고 에어컨, 실링팬은 다 아시니까요. 그리고 아트홀은 이쪽으로 대형 폴리싱 타일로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방 들어가는 문이 있어서 소파 자리를 길게 못 놓으니까 이쪽으로 대형 폴리싱 타일 아트홀을 쓰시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 근데 소파 자리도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한 이, 삼 인용 정도 소파 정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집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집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어서 거실폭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근데 거실폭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삼 미터 구십이거든요. 예, 거실폭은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근데 이 소파 자리가 조금 좁을 뿐이지 뭐 거실폭은 그렇게 작다고 느껴지진 않을 걸로 예상은 됩니다. 자, 이런 식 구조로 거실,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네요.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리고요. 저 주방 뒤쪽으로 해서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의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구조로 준비가 돼 있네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돼 있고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냉장고 자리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요거 양문형은 두 개는 들어가진 않을 것 같은데 보시면은 그렇죠. 양문형 두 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뭐 비스포크 냉장고 아니면은 양문형 냉장고 하나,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하나 이렇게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가 들어가거든요. 다행히도 예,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공간 있습니다. 상판 위로 올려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하부장으로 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에서 예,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주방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은 뒤로 빠져요. 안방은 뒤쪽으로 해서, 자, 보시면은 안방 에어컨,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시공이고요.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그냥 통입니다. 어, 안방은 넓게 통으로 준비가 되면서 부부 욕실, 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 안방은 뭐 드레스룸 있고 파우더룸 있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안방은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쪽 공간 빼고 제가 이쪽 벽체가 있기 때문에 벽체까지 사이즈를 측정을 해볼게요. 벽체까지, 자, 삼천육백에 안방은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입니다. 삼천육백에 삼천이백 정도 나오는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부부 욕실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자, 부부 욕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로만 제공이 됩니다. 그냥 정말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폭이 생각보다 좁습니다. 예, 정말 변기에 앉으면 무릎이 닿을 정도로 폭이 좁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넓은 편은 아닙니다. 부부 욕실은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돼 있습니다. 그리고 네, 거실 양옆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이에요. 근데 두 번째 방이 좀 넓게 빠집니다. 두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안방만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은 좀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생각보다 두 번째 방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예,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자녀분들이 좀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삼천오백입니다. 거의 안방보다 더 크죠? 네, 안방보다 더 큰 사이즈로 두 번째 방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두 번째 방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네, 세 번째 방 맞은편으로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이제 세탁실 쓰셔야 돼요. 자, 보시면 보일러실, 수도 배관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그리고 바깥쪽은 뭐 세탁용품들 쌓아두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방 사이즈가 베란다가 있는데 생각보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 마지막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세 번째 방은 이천육백, 거의 이천칠백 정도 나오고요. 이천칠백에 이천팔백, 삼 종 가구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대신에 어, 여기 세탁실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왔다 갔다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가구 배치만 신경 써주시면은 될 것 같네요. 자, 방은 이렇게 여유롭게 세 개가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안방 들어가는 입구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거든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거실 진출입 테라스 한번 나가보시죠. 거실 앞쪽으로 편하게 나가실 수 있게끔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테라스가 어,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외부로 전기시설도 빠져 있어요. 전기 콘센트 빠져 있고요. 편하게 길쭉한 테라스로. 그리고 생각보다 폭이 넓습니다. 예, 생각보다 폭이 넓어서 테이블 정도 놓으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테라스, 뭐 전망은 그냥 빌라 단지이기 때문에 뭐 view는 이런 시내권 view라고 보시면 돼요. 뻥뻥 뚫려 있는 느낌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어, 아, 굉장히 길쭉하고 그리고 폭도 넓어요. 예, 테이블 같은 거 놓는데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폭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쉽게 찾을 수 없는 탑층 테라스입니다. 예, 오 층으로 꼭대기 테라스로 편하게 위에서 누가 뭐라고 할 사람들 없습니다. 편하게 탑층 테라스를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예, 이렇게 탑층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생각보다 어, 집도 작지 않고 테라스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